안녕하십니까, 돈조르바입니다. 예, 오늘 아침도 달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나와 보니까 어우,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 딱 환절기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반바지를 입고 나왔는데 어우, 상당히 좀 추운데요. 빨리 가서 준비 운동을 하고 몸을 풀고 달리기를 해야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요즘 달리기 영상 매일 올리니까 말이죠. 달리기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십니까? 네네네. 달리기 한번 해보세요. 제가 달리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침에 이렇게 공복으로 달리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또 몸도 개운하고 온몸에 혈액순환이 되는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하루 일과를 아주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시작하십시오. 네. 자, 그러면 달리겠습니다. 빨리. 네. 자, 오늘도 5km를 달렸습니다. 예, 평균 페이스는 5분 12초. 아, 굉장히 빨리 뛰었어요, 오늘. 아, 오늘은 좀 어제보다는 몸이 좀 가벼운 것 같더라고요. 총 달린 시간은 26분 28초. 네, 오늘도 아주 재밌게 잘 뛰고 왔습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내세요.